여러분, 드디어 갤럭시 탭으로도 굿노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갤럭시 탭 S9 울트라와 함께 오늘은 갤럭시 탭으로 굿노트 다이어리를 함께 작성해 볼게요. 갤럭시 탭 S9 울트라는 멀티 윈도우 기능이 정말 잘 되어 있어 이렇게 화면 옆에 분할 화면을 띄울 수도, 팝업 화면을 띄운 후 원하는 위치를 선정할 수도 있어요. 매달 공유해드리고 있는 히나 스티커와 함께 9월의 다이어리 꾸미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당 달의 스티커는 더보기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팝업 화면을 띄운 후에 원하는 스티커를 복사 붙여넣기 하면 스티커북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 따로 저장하지 않아도 원하는 스티커를 불러올 수 있어요. 스티커를 이동시키고 싶다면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스티커를 선택 후 옮겨주세요. 크기 조절로 스티커 사이즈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탭의 팝업 화면은 개수 제한 없이 어떤 위치에 두어도 고정이 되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제가 공유해드린 다양한 소재들을 배치해 풍성한 화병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소재들을 꽂아줄 화병 오브제까지 선택하면 완성입니다. 결과가 마음에 드니 올가미 툴로 선택해 크기를 전체적으로 키워줄게요. 갤럭시 탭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쉽고 빠르게 사진을 보정할 수 있는 어플 Snapseed 사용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napseed에서 가장 좋아하는 효과인 거친 필름 먼저 적용해 볼게요. 함께 적용되어 있는 스타일 강도는 0으로 줄여주시고 거친 필름의 입자를 조절해 보세요. 빈티지한 필름 카메라 같은 분위기가 생긴답니다. 기본 보정에서는 기본 효과들을 조절할 수 있는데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효과 변경, 좌우로 드래그하면 강도가 조절됩니다. 저는 특히 이 분위기를 쫙 올려주면 채도가 예쁘게 올라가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이라이트와 채도를 낮추면 저와 비슷한 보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커브를 이용해서 보정하거나 잡티 제거도 굉장히 잘 사용 중인데요. 수플레 위에 딸기를 없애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잘 제거되었죠. 모드에서는 이렇게 수평 수직 조절도 가능하답니다.
요즘 제 사진 편집을 책임지고 있는 어플이에요. 다시 굿노트로 돌아와 갤러리에서 보정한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평촌에 있는 고베하우스에서 철판 요리를 먹고 왔어요. 연어, 관자, 전복, 랍스타테일과 안심까지. 셰프님의 멋진 퍼포먼스와 입담 덕에 정말 즐거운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S펜의 필기감 보이시죠? 부드럽고 끊기지 않고 펜촉이 부드러워서 필기감이 굉장히 좋아요. 저는 필기를 하면 살짝 위로 가는 편이라 전체적으로 올가미 툴로 잡아준 후에 크기 조절을 이용해서 사이즈도 조금 줄여주고 각도도 조금 틀어줍니다. 가족들과 함께 텍사스 대 브라질에서 슈아스코를 먹고 왔어요. 올해 두 번째 방문으로 다양한 고기를 맛볼 수 있어서 즐겁지만 사실 갈 때마다 파인애플을 가장 많이 먹고 오는 것 같아요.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날입니다. 올가미 툴로 이리저리 옮기면서 가장 글씨가 잘 보이는 곳에 배치해주세요. 더 빨라지고 정확해진 S펜은 필압이 4096단계까지 지원한다고 하니 정말 실제 펜으로 쓰는 것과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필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림 그리시는 분들에겐 정말 안성맞춤이에요. 그리고 필기 시에 AirView 기능으로 펜이 닿기 전에 포인터가 표시된 것 보이시죠? 이게 필기할 때나 어떤 기능인지 모르겠는 곳 위에 살짝 올렸을 때 어떤 기능인지 설명이 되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팝업창을 불러와서 빈 부분에 스티커를 좀 더 넣어줘 볼게요. 사진으로 전부 채워줘도 좋지만 이벤트가 없는 날엔 글씨와 스티커로 채워주고 있어요. 갤럭시 유저분들과도 앞으로 굿노트 다이어리를 함께 써나갈 생각을 하니 너무 즐거워요. 갤러리에 들어가면 3초 만에 배경 제거를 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이번엔 분할화면으로 갤러리를 열어줍니다. 배경 제거를 하고 싶은 물체를 길게 탭하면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저장을 할 수 있게 된답니다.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굿노트에 들어와 붙여넣기를 해보세요. 배경을 제거한 이미지만 사용해도 좋지만 이렇게 원본 이미지와 함께 사용하면 강조한 듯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쫀득쫀득 모찌리 도우, 비주얼부터 맛까지 너무 좋았던 동대문의 도제예요. 누룽지 감자전에 멜론 바나나 맛이 나던 막걸리도 너무 맛있었던 곳. 다음에 또 방문하면 샤베트와 소르베도 다 먹어보려고요. 저는 요즘 강의 준비와 원고 작성을 하는 매일매일을 보내고 있는데요. 벌써 원고의 60%를 작성했어요. 제 기록 노하우와 재미있는 실습으로 꽉꽉 채우고 있어서 얼른 이 책이 세상에 나오는 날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들을 몇 개 그려보았는데요. 그릇 오브제를 선택해서 배치하고 좋아하는 디저트들을 그릇에 올려보세요. 그리고 디저트를 데코할 수 있는 생크림, 버터, 체리 등을 올려 여러분만의 디저트를 완성해보세요. 날짜 스티커까지 올려주면 이번 달의 다이어리 꾸미기도 완성이랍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탭 S9 울트라 그리고 굿노트를 이용해 9월의 다이어리를 꾸며보았는데요. S펜의 부드러운 펜촉과 필기감에 오랜만에 필기의 재미가 느껴졌어요. 앞으로 갤럭시 탭 유저분들도 저와 함께 매달 다이어리 작성해요. 그럼 저는 더 좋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